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위믹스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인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 시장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가운데 국내 게임사들도 올해 블록체인 게임 목표를 발표하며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메이드와 컴스톤 홀딩스는 가상자산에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 게임 및 사업에 대한 투자와 함께 신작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국내에는 play to earning 게임으로 불리는 블록체인 게임을 서비스할 수 없으므로 글로벌 시장을 타깃을 하고 있고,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위믹스 삼 점 영의 위믹스 플레이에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버전을 비롯한 해외 개발사들의 게임을 onboarding하며 블록체인 게임 사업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음 달 십이일 출시 예정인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버전은 기존 게임에 multi tokenomics 및 omnichain 등 블록체인 요소를 도입하는 것이 특징이며, 관련 기술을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게임에 처음 적용하는 사례인데, multi tokenomics는 게임 내 사용되는 아이템을 여러가지 토큰으로 나눈 시스템입니다. 이용자는 여섯 개의 토큰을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기축통화인 크로우로 변환해 위믹스 삼 점 영에서 사용할 수 있고, 또 omnichain은 다른 블록체인을 위믹스 삼 점 영에서 사용할 수 있게 지원하는 기술인데, 위메이드 관계자는 기존 미르포와 미르M은 토큰이 흑자일 뿐이었지만 나이트크로우는 핵심 아이템이 여섯 개의 토큰으로 활용될 예정이라며 multi tokenomics를 처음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작 론칭 이후 이용자들이 어떻게 관련 시스템을 즐길지 지켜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위메이드 위믹스가 웹 삼 점 영 개발자들에게 손을 내밀었다고 하는데요. 오억 원 규모의 블록체인 프로젝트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한 것인데 총 열 팀에게 오천만 원씩 지원해 국내 블록체인 개발자들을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이일 서울 강남구에서 열린 쟁글 이공이사 블록체인 파운데이션 위크 위믹스데이에서 서원일 위메이드 사업개발 부문장은 국내 블록체인 개발자 지원 방안을 공개했고, 위믹스는 한 달 동안 기획서를 받아 열 팀을 선정하고 오천만 원씩 지원한다는 계획이며, 기획서가 통과되면 먼저 이천만 원을 지원하고 이후 추가로 삼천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날 서 부분장은 위믹스 생태계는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을 많이 개발할 수 있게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했다며 오억 원 규모 프로그램으로 블록체인 웹을 만들고 싶은데 돈이 필요하거나 가이던스가 필요하거나 기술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면 위믹스가 지원을 하겠다는 것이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또 서 부분장은 현장에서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만 정말 잘하는 프로젝트를 추천해도 된다며 검토 후 지원을 고민해보겠다고 말했는데요. 또 위믹스만 크면 되는 것이 아니라 다같이 잘 성장해야 한다고 말을 덧붙였고, 더불어 위메이드 위믹스는 올해 사업에도 자신감을 보였으며 글로벌한 milestone을 우리가 찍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다며 연말에 올해 블록체인 시장에서 반드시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라는 이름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위믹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위믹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위믹스는 현재 국내 코인 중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위믹스 플레이를 중심으로 전세계 블록체인 게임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으며 게임 산업의 가능성을 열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나이트크로우의 블록체인 버전과 미르가 흥행에 성공한다면 매일 말씀드렸듯이 무조건적인 추가 상승이 예상되기에 앞으로 행보에 관심을 가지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허나 코인이라는 것이 워낙 변동성이 강하고 호재보다는 안 좋은 이슈에 크게 반응을 하기에 현재 보유자분들은 보유해 가시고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더 여유롭게 지켜보시다 호재가 작용했을 때 진입하셔도 늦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정보들을 잘 체크하셔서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위믹스의 당장의 결과는 기대하기 어렵겠지만 앞으로 꾸준히 랠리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며 주변 상황을 잘 고려해서 투자하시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